오늘 우리 K증시는 팔월의 첫 거래일을 맞아서 에프오엠씨 불확실성 제거로 인한 안도랠리가 예상대로 나오긴 했는데, 어제 코스피가 먼저 요거를 좀 미리 가불해서 땡겼었다 보니까 오늘은 코스닥이 안도랠리의 수혜를 받았습니다. 저는 새벽에 에프오엠씨 성명서랑 제롬 파월 연준의장 기자회견을 거의 이제 비몽사몽간의 <laughs> 라이브로 보면서, 아, 설마 이 파월의 입에서 September, 그러니까 구월이라는 단어가 나올까, 아니면 또 그냥 애매모호하게 upcoming meetings 이렇게 그냥 다음번 회의 중 언제든 하여간 뭐 금리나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또 애매하게 나올까, 그것만 귀를 쫑긋 세우고 들었는데, 아, 진짜로 나는 잠꼬대 잘못 들은 줄 알았어. 제롬 파월의 입에서 진짜 September라는 단어하고 금리 인하 카드가 on the table, 그러니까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다는 이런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작 구월보다는 이번 칠월 에프오엠씨가 중요했다고 그랬던 이유가, 아, 금리 인하 바로 직전 회의에서 과연 연준 임원들이 얼마나 현실성 있게 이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느냐. 그리고 이제 또 그 연준 임원들이 에프오엠씨 끝나면 바로 이제 또 행사 뛰면서 여기저기 막 입 털고 다닐 텐데, 그때 그 연준 임원들이 다음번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확실한 그 힌트를 제공하려면 자기 혼자만의 뇌피셜이 아니라 에프오엠씨 내에서도 어떤 여기에 대한 그 동조의 분위기가 형성이 돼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제롬 파월이 말하기를 심지어 이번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 중에 이미 금리 인하에 대한 논의가 오고 갔다는 거예요. 와, 일단 여기까지만 봐서는 당장 내일 미국 고용지표 정도는 뭐 별로 금리 인하에 방해가 될 수준이 못 된다는 것도 이 제롬 파월이 미리 확인한 거 아닌가. 이게 그, 어, 지난달 그 의회 증언 그때처럼 당시에도 제롬 파월이 바로 다음날 씨피아이 발표 예정이었는데 미리 인플레이션에 대한 근자감을 내비치면서 뭔가 미리 정보를 받은 게 아닌가 말씀드렸잖아요. 왜냐면 바로 하루 전날인데 괜히 자신감 있게 얘기했다가 바로 다음날 어, 소비자 물가지수 갑자기 급등 나오면은 쪽팔리잖아, 솔직히. 근데 그런 리스크를 굳이 연준 의장이 짊어지겠냐. 아, 미리 봤다 이거. 근데 이번에도 또 에프오엠씨 바로 다음 날인 내일 미국 칠월 고용지표랑 실업률 발표가 있는데 이렇게 나름 또 베팅을 했다는 거는 의미가 크죠. 하여튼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뭐 앞으로 남은 씨피아이, 피씨이 이런 것들 다 이제 자신이 있는 거다. 그래서 팔월에는 에프오엠씨가 없으니까 바로 우리 광복절 전날 팔월 십사일 잭슨홀 미팅에서 어, 미국 경제는 이제 금리 인하가 필요한 시기가 됐다. 이렇게 이제 언플 한번 받고 그 다음 바로 한 달 뒤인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첫 금리 인하에 들어가는 수순으로 돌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연준발 유동성의 향기가 또 진동을 해버린 뉴욕 증시에서는 당연히 그동안 골이 깊었던 반도체랑 빅테크들이 어, 오늘 삼 도 높게 솟아오른 거고, 미 국채금리랑 달러 가치는 또 반대로 급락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도 역시 이런 유동성 향기에서 또 빼놓으면 안 되죠. 어, 미국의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당연히 전기차 할부금리도 내려갈 예정이니까 당연히, 어, 테슬라도 수혜주로 꼽혀가지고 오 퍼센트대 정말 대문자 브이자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오늘 새벽에 미국 마감 후 실적 발표를 한 메타, 퀄컴, 에이알엠 이 중에서 메타는 금메달이었고 퀄컴하고 에이알엠은 어, 일단 <laughs> 예선 탈락 판정을 받았는데, 근데 이 중에서 이제 금메달 수상자인 메타의 경우는 어, 우선 매출 영업이익 모두 예상치를 어, 따돌렸고, 음, 이번에 올린 순이익률이 삼십사 퍼센트로 정말 아이티 업계의 어메이징한 수치로 볼 수 있는 이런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성장성인데, 그 메타의 에스엔에스 브랜드들, 여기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스레드, 왓츠앱 이런 거 통틀어서 일일 활동자 수가 총 삼십이억 칠천만 명으로 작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증가했고, 와, 그러니까 정말 지구촌 인구 절반이 이 메타 플랫폼즈 에스엔에스 중 하나를 뭐 중복해서든 하여튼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만큼 광고 노출은 같은 기간 대비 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다른 월가 빅테크들하고, 어, 비슷한 그런 뭐 추세인데, 그럼 이제 정작 중요한 게 또 가이던스, 향후 실적 전망인데, 하여간 이렇게 벌어들인 돈으로 에이아이 쪽이 대규모 투자를 지속, 지속할 것이다. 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는 미리 하는 게 더 낫다. 뒤처지는 리스크는 너무 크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사실 구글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 나온 얘기랑 별반 차이가 없는 워딩이었는데, 여기에 대한 반응은 마침 오늘 에프오엠씨가 끝나고 난 후라 그런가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그래서 마감 후 애프터마켓에서 메타 육 퍼센트 급등 나왔고요. 장중에 이제 십삼 퍼센트나 상승한 엔비디아는 마감 후에 이 메타의 에이아이 찬송가 덕분에 추가로 이 퍼센트 더 상승이 나왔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카멜라 해리스가 최신 여론조사에 또 선전했다는 소식에 우리 케이 이차 전지주들이 모처럼 반등했고, 그 다음에 오늘만큼은 테슬라의 어, 상승을 우리도 이어받아야 마땅한 게, 당연히 전기차 업황에, 어, 자동차 할부금리 중요하니까. 그래서 오늘 테슬라 반등은 우리도 이거 공유해야 된다. 우리도 동조화가 맞다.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현재 전기차가 아예 안 팔리든가 아니면 시장 점유율이 줄어들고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fair value, 즉 적정 가치라는 데 있습니다. 하여튼 해리스 관련 소식은 조금 이따가 다시 다뤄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번 주 계속 우리 K증시 외국인 매도세가 어, 괴롭히다 보니까 이게 일본 금리 인상 움직임 때문에 그놈의 엔캐리인지 짐캐리인지 하여간 전부 돈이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이런 억측에 가까운 분석도 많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따가 봐서 아니면은 뭐 시간 모자라면 내일이라도 자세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자, 이런 와중에 오늘 정작 에이아이랑 반도체주들을 앞지르고 업종 상승률 일 위를 먹은 섹터가 바로 전력 송전, 그 다음에 미용기기 이쪽인데, 이거 어제 내일뉴스에서 미리 다 얘기했잖아. 오늘 정부가 여름철 전력 수급 점검 이거 잡혀 있는데 지금 무더위가 절정인 상황에서 뉴스 플로우에 얼마나 이게 타기 좋은 주제냐. 그리고 오늘 칠월 수출입 동향도 나오는데 이것도 지난 월요일 한주뉴스 미리 보기에서 먼저 예고를 했죠. 여기 또 K-뷰티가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자, 그나저나 오늘 새벽 엔비디아 급등을 보면서 사실 초장부터 좀 기대를 많이 했던 게 삼성전자인데 오늘 결국 마감에 일 퍼센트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미 이것도 삼 주 전 라이브에서 미리 다 얘기했잖아. 제목도 참 또 시작된 그놈의 십만 전자 타령, 이번에는 물리지 않는 방법. 얼마나 어, 직관적이면서도 이게 알아듣기가 쉬워. 꼭 배운 거 없는 것들이 뭔 숏 스퀴즈니 뭐 빅뱅 폭발이니 어려운 단어를 쓰는 거야. 하여튼 그래서 당시 보면은 슬슬 또 이제 십만 전자 타령이 미디어에 넘쳐나고 있었을 그때 정말 지금 보세요. 딱 정말 단기 고점 정확하잖아요. 이건 진짜 과학이야. 근데 너무 정말 쉬운 과학이면서 어, 대신에 할머니가 이제 무릎 쑤신다고 하면 비 오는 거에 그 정도 이제 상식에 가까운 건데 이게 마음처럼 안 돼. 왜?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건 뭐 이 정도는 역발상도 아니에요. 하여튼 그럼에도 외국계 삼성전자 목표가는 대부분 십만 원 위에 위치를 했는 게 맞고요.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이번에 전고점 구만 육천팔백 원을 뚫으려면 음, 현재 뭐 실적, 그 다음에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테스트 합격 이 정도 모멘텀으로는 아직은 역부족이에요. 지금 거의 사 년째 이를 악물고 버텨온 이 사람들을 다 일일이 설득시키고 또 지난 그 물려 있었던 세월에 대해서 충분한 보상도 주고 그럴 정도로 수급이 강해야 전고점 뚫고 십만 전자를 가는 건데 아직은 사실 그렇지가 못한 게 현실입니다. 러나 반갑습니다. 오늘 밤 미국 워싱턴에서는 A급 이벤트가 하나 또 잡혀 있는데 결국은 이제 트럼프 트레이드냐 아니면 카멜라 해리스의 바이든 정권 이어받기냐 이제 이거에 또 지금 시소 게임이 펼쳐지기 직전인데요. 어, 바로 오늘 밤 워싱턴의 A급 이벤트가 뭐냐 하면은 바로 민주당의 대선 후보 결정 온라인 투표입니다. 물론 정식 대선 후보 선출은 그 팔월 십구일부터 시작되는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결정이 되는 거지만 이제 지난 대선 때부터 이 온라인 투표가 사실상 어, 어떤 공식 여론조사 성격으로 중요한 통과 의례가 이제 됐고요. 그다음 이제 민주당 당규에 따르면은 팔월 칠일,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전에 어, 러닝메이트, 그 부통령 후보를 지명해야 되는데, 어, 해리스 측에서는 이르면 이번 주말에 이걸 발표하면서 지금 이제 개봉 박두 이렇게 또 흥행을 노리고 있나 봐요. 기왕 뭐 허니문 효과 약발 받은 김에 어, 부통령도 어, 당연히 이제 흥행에 동원을 하려는 거죠. 현재로서는 그 조시 셰피로 펜실베니아 주지사나 하여튼 뭐 그런 급에서 좀 뭐랄까 그 표를 끌어오기에 안정적이면서 무난한 그 부통령 지명자가 나올 것으로 보는데, 당연히 어, 카멜라 해리스와의 어떤 조화를 본다면 음, 남성 중에서도 흑인이 아닌 사람 정도, 그렇다고 또 완전 뭐 백인은 아닌데 이 조슈 샤피로도 그냥 뭐 그렇다고 간이 좀 안 좋아서 <laughs> 얼굴빛이 까만 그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완전 또 오바마 같은 그 정도는 아닌 조합이 나와야지 맞겠죠. 또 이게 근데 막상 간뚜껑, <laughs> 간뚜껑이라는 <laughs> 뚜껑을 열어보기 전에는 모르는 게 최근에 이제 한 발 늦게 해리스 지지 선언을 한, 그래서 정말 등 떠밀리듯이 해리스 지지 선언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오바마의 경우 자기 그 부인 미셸 오바마를 부통령으로 지명하는 그런 거는 아니어도 그래서 뭐랄까 자기네 쪽 사람을 어떻게든지 꽂으려는 시도가 뭐 있을 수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밤 온라인 투표 관련해서 가장 최신 에이피통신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카멜라 해리스에 대해서 민주당원 팔십 퍼센트가 대선 후보로 만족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화당원 조사에서 트럼프라는 대선 후보를 만족한다는 구십 퍼센트 결과에 비해서 약간 좀 적은 비율이긴 한데, 그럼에도 워싱턴에서 지금 이번 대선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는 비호감도에서는 해리스가 훨씬 낮았습니다. 좋은 거죠. 비호감도가 낮은 거니까. 전체 응답자 사십이 퍼센트가 이제 해리스에 대해서 호감이라고 밝혔고, 반대로 비호감이라고 답한 비율도 똑같이 사십이 퍼센트, 동률이야. 나머지는 이제 아직 모르겠다 이렇게 나오고, 반면에 트럼프는 호감도가 삼십팔 퍼센트, 비호감도가 오십육 퍼센트 나와가지고 비호감도가 아직까지 너무 높습니다. 어, 여기는 당연히 뭐 인종이라는 변수가 이제 컸다고, 어, 여기서 설명하는데, 이제 흑인이 백인보다 해리스에 대한 호감도가 거의 두 배 가까이 높아서 이제 흑인들이 해리스에 대한 호감도는 육십구 퍼센트, 어, 반면에 백인은 삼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는 바이든이 공식적으로 해리스를 이제 후계자로 지명한 데 대한 현직 대통령 어떤 프리미엄이 해리스로 옮겨간 덕분이라고 보고요. 어, 일단 백인 호감도가 그래서 많이 올라갔다는 거야. 바이든 지명 전에 비해서. 또 이제 별도의 질문에서 여성이 미국 대통령이 되는 게 bad thing, 이게 악재냐, 여기에 대해서 칠 퍼센트만이 어, 좀 그런 것 같다고 답해가지고 이것도 지난 힐러리 클린턴 대선 후보 때보다 여성 대통령에 대한 미국의 반감이 어, 절반 수준으로 줄어든 결과입니다. 어, 일단 이번 민주당원 온라인 투표에서 해리스가 앞에 여론조사에 나온 팔십 퍼센트 이상의 압도적인 지지를 확보를 할지 여기에 따라서 어, 지금 트럼프 캠프에서 막 미친 듯이 까고 있는 해리스의 그 허니문 효과도 어, 정점을 찍고 내려올지, 아니면 이대로 정말 대세론으로 굳히기에 들어가면서 어데카? 어차피 대통령은 카멜라 해리스 이렇게 <laughs> 될지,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 오늘 밤에 예정돼 있다. 어, 사실 이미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주랑 카멜라 해리스 관련주는 뭐 다 뭐 노출된 재료나 마찬가지인 상황이고, 그걸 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일단 트럼프 트레이드는 정유, 조선, 철강, 가상화폐 이쪽. 그 다음에 해리스 테마는 기존 바이든 테마, 그러니까 신재생에너지랑 탄소 중립 더하기 전기차 더하기 마리화나랑 낙태 선호 이쪽이죠.
자, 그럼 여기서 과연 에이아이, 그 인공지능에 대한 두 사람의 입장차는 어떤가? 이것도 미국 빅테크들과 증시의 중요한 그 이슈인데 도이체방크에서 자세하게 분석합니다. 우선 이 에이아이도 역시 트럼프 트레이드에 편입될 수가 있다는 주장인데, 어, 누가 봐도 트럼프가 젠슨 황을 싫어할 것 같은데, 거기다가 막 대만에 대해서 막 어, 저놈들 우리 거 다 뺏어간 도둑놈급으로 취급하면서 그 우리 미국 반도체 기술 훔쳐다가 대만이 지금 반도체 강국됐는데 이걸 방위비로 뜯어내야 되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트럼프 트레이드에 에이아이를 집어넣어야 된다는 도이체방크의 주장은 뭐냐? 음, 그 이유가 공화당의 규제 철폐 약속 때문이다. 이거는 최근 유럽연합에서 이제 에이아이가 소비자들의 선택권을 방해하는 이런 수단으로 악용된다고. 그래서 이제 미국 빅테크들의 소프트웨어 신제품 전수조사 들어갔죠. 이게 뭐 사실 유튜브 알고리즘도 당연히 포함되는데, 하여간 카톡이나 뭐 이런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심지어 뭐 구글 검색창에다가 뭐 어떤 특정 제품에 대해서 검색만 했다 하면 바로 그냥 유튜브 들어가자마자 그게 영상에 떠버리니까. 음, 어쨌든 유럽의 이런 빅테크 규제가 최근 에이아이를 또 정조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공화당이 왜 나섰느냐. 어, 최근 트럼프 캠프에 합류한 래리 커들로, 이제 이 양반으로 말할 것 같으면 트럼프 최측근이자 트럼프 일기 정권에서 사실상 상왕의 위치에 있었고, 당시 이제 공식 직책은 경제위원회 위원장이었는데, 어, 이 래리 커들로가 차기 트럼프 정부의 정책 양대 축을 국경 폐쇄하고 규제 완화로 제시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가 상관이 있는지 없는지 잘 애매한데, 뭐 또 뻔한 명제 같죠. 근데 둘 다 이제 어떤 미국 우선주의를 표방하고 있는데, 우선 국경 폐쇄의 경우는 이제 당연히 멕시코를 통해서 들어오는 뭐 히스패닉계 불법 이민자들을 막겠다는 거고, 어, 이게 사실, 어, 현실판 미국에서는 요렇게 이제 불법 이민자로 넘어오는 히스패닉계 사람들이 미국에 들어와서 주로 하는 일자리가 또 같은 히스패닉계하고 흑인이나 여성 같은 저소득층 일자리하고 또 겹쳐 충돌을 해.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의 국경 폐쇄에 대해서 어, 오히려 민주당 지지층인 유색인종 서민층이 더 민감하게 지금 지켜보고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래리 커들로가 주장하는 규제 완화의 핵심은 뭐냐면은, 사실 앞에 유럽도 얘기했지만 바이든 정부도 빅테크 규제를 안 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법무부에서 애플, 엔비디아, 메타 이런 빅테크들 수시로 뭐 반독점 위반으로 고발도 하고, 그렇게 이제 에이아이도 뭐 압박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것도 이제 알고 보면, 음, 워싱턴의 어떤 기류가 이 에이아이 역시 약간 그 히스패닉계 사람들처럼 저소득층이 주로 종사하는 비숙련공 일자리 내지는 어떤 노동 집약적인 산업의 일자리를 잠식하는 거를 뭐 아예 틀어막겠다는 건 불가능하고 그냥 속도 조절이라도 하게끔 바이든 정부에서 이제 규제를 하고 있는 거다 이건데, 뭐 우리의 경우는 레스토랑이나 패스트푸드점 알바는 보통 이제 학생들이 많이 하시는데 미국은 팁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이런 웨이터나 웨이트리스 일자리를 아예 전업으로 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근데 여기 키오스크 보급되고 서빙하는 로봇들 막 깔리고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 다 실업자 되는 거고 이제 빈곤층으로 또 전락하면은 바이든 정부도 좀 곤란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야말로 뭐 어떤 속도 조절이라도 하려고 빅테크들 수시로 이제 줘 패는 건데 이제 최근 에이아이 버블에 대한 논란도 사실은 이런 정책적 측면에 어, 기여를 하고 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는 그 정말 사실상 미국의 경우 멕시코랑 미국 사이에는 국경이 뭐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에서 이런 불법 이민자들만 막아도 오히려 에이아이 규제를 완전히 철폐를 해버려도 될 만큼 일자리는 충분히 확보가 된다. 이런 정책 드라이브를 지금 준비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이 도이체방크는 generative 에이아이, 즉 생성형 인공지능이 사람으로 치면 아직 그 걸음마 단계에서 이제 앞으로 더 무럭무럭 이제 자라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정부가 에이아이에는 더 보탬이 될 것이라고 판단하고 이제 당연히 사람으로도 치면은 그렇게 그 유아기 때는 영양 보충이나 교육 같은 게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또 이제 최근에 그 규제 앞에서 이제 유럽이 어쨌든 뭐 다 선진국일지 모르겠지만 규제도 선진국인데 애플, 메타, 오픈 에이아이 이런 그 기업들이 유럽에서는 특정 에이아이 기능을 출시를 하지 않겠다고 아예 항복 선언을 해버렸고, 그다음에 이제 영국도 노동당이 최근에 과반 의석 차지한 이후에 영국 기업들에 대해서 자발적 에이아이 규정을 법제화하겠다고 지금 나선 만큼 이런 어떤 에이아이 헤게모니가 유럽에서는 이제 불모지다. 그럼 이제 당연히 미국이 이거를 어, 자기네 토양으로 갖다 흡수를 할 좋은 시점이기 때문이라고 도이체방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 테마도 트럼프 트레이드에 넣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요거랑 별도로 실리콘밸리에서는 그동안 전통적으로 여기 이 벤처 업계는 민주당 지지가 대세였던 이런 분위기였는데 조금씩 최근 기류 변화가 나타나고 있대요. 그게 이제 트럼프가 그 러닝메이트, 그 부통령 후보로 제이디 밴스를 지명한 것도 그 밴스가 뭐 차를 벤스 타고 다녀서가 아니라 정계 입문 전에 이 사람이 실리콘밸리에서 나름 잔뼈가 굵었던 인물이라는 점에서 이제 어떤 어, 역할을 부여받은 거죠. 그래서 이제 도이체방크는 현재 카멜라 해리스가 바람을 일으키고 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과연 이 실리콘밸리에서 일론 머스크를 따라서 트럼프 지지를 하겠다고 나서는 그게 뭐 좀 익명도 있을 테니까 하여간 실리콘밸리 발 트럼프 후원금 액수가 얼마나 되는지 어떻게 늘어나는지 요걸 지켜봐야 된다고 강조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그 실리콘밸리에서는 해리스 지지 선언이 더 아직까지는 많고요. 당장 오늘 새벽만 해도 그 링크드인 창업자 리드 호프먼을 비롯해서 어, 실리콘밸리 씨이오 이백 명이 어, 카멜라 해리스 지지 선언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트럼프 지지 선언을 한 실리콘밸리 인사들은 이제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 그다음에 페이팔 창업자 피터 틸, 그 다음 이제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비롯한 코인판에 이제 러브콜을 막 보내면서 그쪽 가상화폐 업계에서도 트럼프 지지를 이제 막 눈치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대요. 거기다가 이제 제이디 밴스가 또 중간에 이제 브로커 역할도 좀 하겠죠. 앞에 말씀드린 페이팔 창업자가 피터 틸이 이 제이디 밴스가 실제로 그 실리콘밸리에서 창업을 할 때 초기 투자자로 나섰던 또 인연도 있고요. 하여튼 그래서 현지 언론에서는 지금 실리콘밸리는 civil war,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내전 상황에 있다고까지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오늘, 어, 외신에서 소개한 게, 어, 실리콘밸리에서 일명 마이다스의 손으로 불리는 세콰이어 캐피탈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창립 연도가 칠십이 년인가 칠십삼 년인가, 그러니까 완전히 그 벤처 투자 일 세대도 아닌 영 세대인데 지금까지 완전 초기에 시드 투자 들어간 기업들만 뭐 이천 년대 이전에는 구글, 엔비디아, 페이팔, 오라클, 시스코, 그리고 애플까지. 그 다음에 이제 이천 년대 이후에는 유튜브, 페이스북, 에어비앤비, 팔로알토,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도 그 틱톡 운영사 있죠. 바이트댄스, 왓츠앱, 인스타그램, 그리고 뭐 일종의 한류라고 할 수 있는 쿠팡, 토스, 그리고 컬리까지 다 이 세콰이어 캐피탈에서 이제 시드 투자 들어와 있거든요. 하여튼 근데 이 세콰이어 캐피탈의 파트너 션 맥과이어가 최근 본인 트위터에 트럼프 지지 선언과 함께 삼십만 달러 기부 약속을 올렸어요. 뭐 삼십만 달러라야 봤자 이제 그들한테는 뭐 큰 돈 아니죠. 뭐 한 삼억 오천 되니까. 근데 이것 때문에 엄청 많은 공격을 당했나 봐요. 그래서 그 후에 그 션 맥과이어가 말하기를 이번에 많은 친구들을 잃었고 또 가족들까지도 실망을 했다. 그러나 예상했던 일이므로 나는 괜찮고 다만 이렇게 양극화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게 슬플 따름이다. 이렇게 이제 밝혔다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K증시 관련 외국계 리포트로 넘어가서 오늘 뭐 테슬라만큼은 아니지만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에 역시 화답한 현대차와 기아. 아, 이 중에서 먼저 현대차에 대해서 씨엘에스에이 증권이 이제 분석하기를 일단 이번 실적 발표에서 사상 최대 매출 요거는 완전 나이스 이렇게 평가하고, 그 다음 이천이십오 년에 하이브리드 라인업을 이제 현대차가 확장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런 추세가 어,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수익에 대한 낙관적 전망으로 결국 연결이 된다. 거기다가 이제 팔월 이십팔일 아이알에서 뭔가 현대차 측에서 주주 친화적인 깜짝 발표가 있을 가능성도 기대한다. 그래서 현대차 목표가 기존 삼십사만 오천 원도 높은데 여기서 이번에 삼십오만 원으로 어, 올려치기 들어갔고, 투자 의견 당연히 매수. 그 다음에 이제 기아에 대해서는 최근 현대차보다는 조금, 어, 상승률도 거래량도 부진한데 이 기아가, 어, 지난 이 분기 실적도 현대차보다 사 퍼센트 포인트 아웃퍼폼을 했고 valuation 매력은 더 낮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최근 자동차 업계가 글로벌 오이엠 업체들의 성수기 마진에 대한 가격을 책정하고 있는데 기아의 영업 마진율 피크 우려에 대해서는 뭐 일부 동의는 하지만 그래도 현재 주가는 저평가가 현저하다. 그래서 기아 기존 목표가를 십오만 원에서 이번에 십삼만 오천 원으로 약간 현실화했고 대신 투자 의견은 매수.
그 다음에 노무라증권이 엘아이지 넥스원에 대해서 이 분기 실적에서 영업이익은 부진했지만 성장 스토리가 본 궤도에 진입한 것은 분명해 보인다. 근데 이제 여기 기대감이 팔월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역시 그 소사뉴팔, 즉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 그런 수급을 주의하자. 그 다음에 올해나 내년보다 내후년 이천이십육 년이 그동안 그 차곡차곡 쌓아놨던 해외 수주가 본격 매출로 연결되는 그런 황금기가 올 것으로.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국내 역시 한국 정부의 그 미사일 방어, 그 케이에이엠디 프로젝트에 직접 수혜를 받을 것으로. 그래서 엘아이지 넥스원 목표가를 기존 십구만 오천 원에서 이번에 이십육만 원으로 올리고, 어, 투자 의견은 당연히 매수. 그 다음에 노무라는 같은 방산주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방산하고 아이씨티 이런 본업은 괜찮은데 최근 신사업 부문에 대한 우려, 그러니까 이게 그 오버에어라는 그 유에이엠 회사에 투자한 게 감가상각으로 이번 이 분기 실적에서 사백칠십억 영업 외 손실 찍었고, 그 다음에 우주 안테나 개발업체 한화 페이저나 이런 데서 계속 적자가 나온다. 그래서 한화 시스템 목표가 만 칠천 원에 투자 의견은 매도로 콜했습니다. 이어서 제이피모간이 두산 퓨얼셀에 대해서 이 분기 실적에서 매출은 예상 상회, 반면에 영업이익은 예상 하회, 이렇게 믹스가 나왔다. 그 다음에 일반 수소 부문에서 팔월 중순 이후, 그 다음에 청정 수소는 십이월에 최종 입찰 결과가 나올 걸로 예상하는데, 수소 시장이 현재 조금 불안정한 분위기고 정책 불확실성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일단 두, 두산이라네. 두산 퓨얼셀 측에서는 전체 사업 인프라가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에나 제대로 형성될 걸로 보고 그때까지는 지속적으로 투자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투자 의견 중립의 목표가 이만 이천 원으로 콜했습니다. 아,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 안방으로 아, 직접 배달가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내일은 불금이자 팔월의 두 번째 거래일 팔월 이일로 어, 가는데, 어, 내일 정부 일정이 완전히 전무하네요. 지금 그 법원도 일주일 휴가고 뭐 정부 부처들도 지금 대부분 장차관들 다 휴가로 알고 있는데, 그 와중에 내일 농산물 수급 및 생육 상황 점검회의, 이거는 그래도 진행을 합니다. 일단 지금 한국은행도 이렇게 되면 이제 시월 금리 인하를 준비해야 되는데 그 전에 식료품 물가 또 올라오면 이거 심각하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더운 날씨에 단골 뉴스가 어디서 식중독 뭐 몇백 명 터졌다 막 이런 거잖아. 그래서 이제 있는 농산물하고 식료품이라도 잘 관리하고 챙기자. 아, 그런 이제 차원이고, 이게 결국은 물가를 좌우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당연히 콜드 체인, 그리고 음, 푸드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는 신선식품도 이커머스, 그래서 간편 결제.
그 다음에 내일 경제지표가 마침 칠월 소비자 물가 동향. 어, 이거 이제 외국계 하우스들 예상대로 한국은행이 진짜 시월에 금리 인하 들어가려면 지금부터 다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내일 증시 일정은 세포 유전자 치료제 기업 이엔셀이 수요 예측 들어가고, 또 내일 실적은 한화, 금호석유, 롯데웰푸드, 엘렉스 인터내셔널 이렇게. 그 다음 내일 밤 미국에서 유월 공장 주문, 여기서는 이제 전기차 배터리 쪽 주문량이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내일 밤에 미국 칠월 고용보고서가 또 나오는데, 이게 사실 어, 저는 에프오엠씨 뻔한 금리 동결 뭐 시나리오가 그냥, 어, 이번에 확인돼서 안도랠리라고 했지만, 혹시라도 여기서 이제 꽈당할 경우가 좀 나오지 않으리란 보장이 없다. 조금 조심을 하긴 해야 된다는 거고, 근데 뭐 구월 금리 인하를 완전히 이게 뭐 나가리 시켜버릴 그건 아니고요. 아직 많이 여러 재료들이 남았으니까. 그 다음에 내일 미국 실적 발표 기업들은 어, 개장 전에 엑손모빌, 쉐브론, 마그나 이렇게 이 분기 실적이 나올 예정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한 주도 진짜 무더위와 올림픽과 짜증과 여러 실적 불확실성과 에프오엠씨와 진짜 시달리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